안녕하세요. 혜지입니다. 오늘은 이게 나이를 먹다 보면 자꾸 요즘에 나이 얘기를 많이 하게 돼. 이게 나이 먹은 사람들 특징이래요. <laughs> 나이 먹은 사람들이 막 모이잖아요. 그러면 꼭 하는 얘기들이 있대요. 야, 어머, 너 그대로다. 하나도 안 늙었다. <laughs> 그런 얘기를 제일 많이 한다고 합니다. 너 동안이다. 너 어떻게 세상에 변하질 않니? 막 이런 얘기 하는 거는 나이가 어느 정도 먹었다는 얘기라고 합니다. 30대 초반까지도 그 얘기는 안 했던 것 같은데 보통 이제 30대에서 한 40대 정도 되면 40대에서 만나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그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야, 너는 어떻게 예전이나 지금이나 그대로니? 아니, 제가 이제 브이로그를 하다 보면은 그런 얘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엄마가 그래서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이 얘기랑 그래서 아빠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이 얘기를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은 저는 어릴 때부터 별로 그걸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어요. 왜 부모가 없는 게 왜 문제가 되는 건지, 안 계신 게 그게 왜 그게 크게 사람들한테 동정을 받을 만한 일인지 그거를 잘 몰랐어요. 왜냐면 불쌍하게 봐요. 왜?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평균적이지 않다. 평범하지 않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땐 그랬거든요. 부모 없이 지내는 사람들이 나뿐만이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땐 엄청 많을 것 같거든요. 제가 이제 브이로그 하면서도 엄마 없이 아빠 없이 그리고 이혼 가정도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막 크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아빠가 살아 계십니다. 근데 솔직히 한 번도 찾으러 갈 생각을 한 적이 없고 한 번도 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 적이 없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든 적이 없다는 게 제일 커요. 안 보고 싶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제 그거를 되게 문제를 삼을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문제를 문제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게 제가 제일 크게 생각했던 게 가정적인 문제였어요. 이거는 내가 문제로 안 삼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그걸 문제로 삼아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지 내 문제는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문제가 되는 거였지 나 스스로는 그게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이 못났다고 해도 그거는 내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문제로 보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전혀 그거에 대해서 기가 죽거나 뭐 그러질 않았어. 근데 부럽긴 했어요. 어릴 때 그런 걸 보면 좀 부럽긴 했어요. 왜 막 엄마가 와서 뭐 또 좀 봐주고, 뭐 어릴 때는 부모님이 와가지고 뭐 또 챙겨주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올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그럴 때는 좀 부럽기는 했어. 마음도 어리고 그때는 이제 어리기도 했고. 근데 나는 왜 엄마가 없지? 나는 왜 아빠가 없지? 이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그냥 좋겠다 니들은 엄마 아빠 있어서. 그 정도였지 스스로 내가 나는 왜 없을까? 내가 못나서? 내가 말을 안 들어서? 뭐 내가 뭔가 불행한 아이라서? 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단 말이에요. 그냥 없는 거였어요. 그냥 없으면 없는 거지. 거기에 뭔가 이렇게 자꾸 불행에 내가 왜 불행한 거에 대한 이유를 찾지 않으면 그게 크게 문제가 안 되거든요. 사람들이 대부분 내가 불행하면 그게 왜 불행한지에 대해서 이유를 찾아요. 그냥 그게 끝이에요. <laughs> 그냥 그럴만 하니까 그런 건데 왜 그럴만 한 건지를 자꾸 알고 싶어요. 그러니까 끝이 없어, 생각이. 그러니까 딱 한번 살아가면서 딱 한번 서운했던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부모님한테, 저는 그 전까지도 어떤 면에서 뭔가 서운하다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없고, 심지어는 지금 아빠가 버젓이 살아있고 <laughs> 재혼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재혼에 애도 있는 것 같아요. 배다른 형제가 있어요. 근데 그것조차도 전혀 궁금하지 않고 찾으려고 하면 찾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냥 생각을 했을 때 지금 내가 나이 40이 넘었는데 이날 일때까지 어렸을 때부터 한 번도 나를 안 찾았어. 그러면 내가 찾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걸 수도 있어요. 맞잖아요. 아니 보고 싶었으면 벌써 찾았겠지. 왔든지. 그잖아요. 근데 그게 없다? 그러면은 뭐 보고 싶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괜히 내가 찾았다가 뭐 이렇게 약간 좀 부담을 줄 수도 있는 거고, 뭐 부모가 부담 갖는 것도 이상할 수도 있지만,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별로 뭐 그러고 싶지도 않고, 왜 저한테 뭐 아빠가 있는데 왜 안 보고 싶냐, 왜 안 찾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 전혀 상관이 없다. 근데 한 번 있었어요. 이거는 제가 기억에 남아요. 이건 좀 많이 그때 당시에 좀 제가 18살이었고 조금 이제 좀 감수성이 좀 많이 예민할 때 그때였는데, 제가 저는 이제 학교를 좀 좋은 학교를 다녔어요. 보통 사립이라고 하는데 종교학교를 다녔거든요. 제가 원불교 학교를 다녔어요. 원불교 학교, 이렇게 사립학교 좋은 게 장학금 같은 걸 잘 줘요. 그래서 뭔가 상황이 어렵거나 저처럼 뭔가 이제 좀 생활이 어렵거나 그러면 학교에서 장학금식으로 학비를 주거든요. 그래서 거의 공짜로 다녀요. 좀 어려운 애들한테. 근데 이제 중학교는 그랬는데 고등학교 때는 안 그랬어요. 근데 고등학교에도 이게 1년에 분기별로 학교에 돈을 내잖아요. 그때 아르바이트를 하긴 했는데 학비를 못 낸 적이 있어요. 이거를 빨리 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전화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그냥 엄마한테 전화를 잘 안 했는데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딱 했는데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 네 아빠한테 달라고 해라. 아니, 내가 아빠를 어떻게 해. <laughs> 얘가 아니 그게 지금 내가 지금 아빠 연락처를 아는 것도 아니고 <laughs> 어떻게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뭔가 그때 당시에는 되게 좀 억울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런 생각도 안 했었고 그런 서운함은 전혀 없었는데 제가 되게 어렵게, 원래 그런 얘기하는 게 쉽지가 않았거든요. 예, 되게 어렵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다니지 말라는 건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학교를 다니든 안 다니든 상관이 없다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때 좀, 아니 싫으면 싫다고 하지 그걸 또 왜 또 아빠한테 달라고 그러. 참 그 말을 해도 참 막 그럴 때가 한 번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왜냐면 그때 그거를 되게 친구네 어머니한테 빌려서 했던 적이 있는데 그게 그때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부분이 그때 좀 많이 상처를 받았다. 처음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단칼에 이렇게 참 그랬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아무튼 제가 얘기를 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어떤 일이든 뭔가 힘들잖아요. 내가 뭔가 힘들 때 그거를 분석하지 않으면 좀 덜 힘든 것 같아요. 뭔가 남들보다 못하거나 자꾸 내가 남들하고 비교를 하거나 내 상황이 지금 안 좋을 때 그거를 분석하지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그 이유를 안 찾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내가 잠깐 안 좋은가 보다. 그냥 그게 왜? 그게 뭐 어때서? 라고 생각하면 대부분 그냥 없어지는 것들이거든요. 살다 보면 모든 문제들은 내가 고민한다고 해서 풀어지는 것보다는 그냥 냅두면 저절로 해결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일부러 내가 뭔가를 만들어서 이걸 어떻게든지 하려고 막 이러잖아요. 그럼 오히려 안 돼.
오히려 일을 망칠 수가 있어요. 차라리 내가 가만히 있었으면 더 잘 됐을 텐데 막 이런 일들도 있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런 거예요. 제가 딱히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항상 사람들의 시선이 문제인 거지 내가 문제는 아니에요. 그거는 항상 생각을 하는 게 저는 내 사랑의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내 사랑의 기본. 근데 이게 저도 무너질 때가 있긴 해요. 저도 이게 마음이 순간적으로 되게 무너질 때가 있어요. 사람이 힘들면 단단하게 살다가도 어느 순간 뭔가 되게 힘들고 지친 일이 생기면 무너질 때가 있긴 해요. 뭔가를 불행을 만드는 거, 내가 스스로가. 이런 것들이 안 좋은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많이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게 생각도 습관이에요. 진짜 생각도 습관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그렇게 생각이 자연적으로 돼요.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뭔가 사람은 뭔가 습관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다 보면 이게 자연적으로 그렇게 넘어가지고 습관이 그렇게 들어요. 생각을 그렇게 하기 때문에 막 되게 힘든 일이 오히려 힘든 일이 있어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명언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분석하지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왜 부모님 없이 자란 애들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사람들 인식이 그래요. 부모 없이 자란 사람들은 가정교육부터 기본적인 성향부터 뭐가 좀 많이 부족하고 뭔가 좀 많이 삐뚤어지고 이렇게 많이 봐요. 그래서 뭔가 모르게 좀 정서적으로 불안한 사람이다. 이렇게 좀 인식을 좀 많이 하는 경향도 있고 안 좋게 보는 시선들이 있는데 내가 그것 때문에 내가 나란 사람이 나쁜 게 아니에요. 나는 멀쩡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뭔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문제를 그렇게 내 문제로 가지고 와서 내가 곱씹으면서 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가지고 오지 마요, 문제를. 네, 버리세요. 있는 쓰레기 없는 쓰레기 다 주머니에 넣고 다니지 마시고 버릴 건 좀 버리고, 네, 좀 가볍게 남이 하는 말들, 남이 나한테 욕하는 것들 난 다 쓰레기라고 생각하고 다 버려요. 항상 그 생각은 해요. 사람들이 시선이 문제가 있는 거지. 그게 내 문제는 아닌데 그 문제를 내가 나한테까지 가지고 와서 그 문제를 분석하면 이제 그걸 곱씹고 분석하고 원인을 찾고 막 이러기 시작하면 그게 이제 나한테 불행이 되는 거예요. 오늘 주절주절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도 가만히 있다가, 원래 가만히 있다가 이래요. 문득 생각이 났어요. 어떤 분이 그래서 아빠도 없어요? 아빠는 왜 안 찾아요? 이런 글들이 한번 본 적이 있어서 부모가 없다는 것 때문에 동정을 받을 만한 큰 이유가 있을까? 저는 글쎄요, 그거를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보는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게 나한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잘 살고 있잖아요. 내가 잘 살고 있는데 그게 문제가 될까요? 지금은 솔직히 커가지고 다른 분들도 다 독립해서 살 나이고, 제가 어렸을 때는 좀 그게 많이 문제가 됐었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고민이거나 아니면 좀 힘들 때 좋지 않을까요? 모든 상황은 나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쩔 수 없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상황은. 근데 감정은 내가 컨트롤할 수 있거든요. 감정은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 상황을 바꿀 수는 없지만 그것 때문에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있죠. 최대한. 상황을 바꿀 수 없는 상황은 내가 어떻게 해도 바뀌지 않으니까 내 문제로 가지고 올 필요는 없다 라는 말 하고 <laughs> 저는 그랬다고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봐요. 안녕.